오늘 열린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재판의 증인으로 채택돼 구인장까지 발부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특검 구인장 집행에 불응하고 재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. 박 전 대통령이 재판에서 이 부회장과의 대면을 피한 건 이번이 세 번째인데, 박 전 대통령이 왜 이렇게 이 부회장을 피하는지 배경과 속마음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. 장한지 기자입니다.
재판에 출석하기 위해 법무부 호송차에서 내리는 구치소 수감자들 중에서 박 전 대통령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. 이재용 부회장 재판 증인 출석을 거부하며 특검 구인장 집행에 불응한 겁니다. 박영수 특별검사팀은 오늘 오전 서울구치소를 통해 증인 신문을 위한 구인영장 집행을 시도했지만 박 전 대통령이 건강상 이유로 재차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며 영장 집행에 불응했다고 밝혔습니다. 박 전 대통령이 이 부회장과의 법정 대면을 피한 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. 앞서 박 전 대통령은 지난 5일에도 이 부회장 재판 증인으로 채택됐지만 넘어져 다쳤다며 건강상 사유 등을 들어 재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. 지난 10일엔 박 전 대통령 재판에 이 부회장이 증인으로 출석했지만 박 전 대통령은 발가락을 찧어 통증이 심하다며 본인 재판에 나오지 않아 역시 법정 대면이 불발된 바 있습니다. 세 차례에 걸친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이재용 부회장의 법정 대면 무산. 박 전 대통령이 왜 이렇게 이재용 부회장과의 만남을 기피하는지 그 배경과 의도, 박 전 대통령의 속마음과 심리 상태에 대한 관심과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습니다. 법률방송 장한지입니다.